세라믹킹은 반도체 세라믹 가공 부분에서 초정밀 다이아몬드 공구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독일과 스위스의 핵심 기술을 접목하여 그동안 일본의 일부 기업들만이 독점하던 정전척용 마이크로 드릴에서 국산화 및 기술 자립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직경 0.1에서 직경 0.2 마이크로 드릴은 반도체 핵심 장비인 플라즈마 에칭 장비의 하부 전극에 있는 헬륨가스홀을 가공하는 데 필수적인 부품입니다. 아주 까다로운 반도체 공정 때문에 새로운 공구의 진입이 쉽게 허락되지 않는 상황에서 당사는 국내의 모든 정전척 기업으로부터 승인을 받아 기존 일본의 제품들을 완전히 대체하였습니다. 세라믹킹의 고객사들은 모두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1차 공급사로 당사 품질을 아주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상호 간의 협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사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필수적 마이크로 드릴을 공급함으로써 반도체 산업 발전에 기여하며 묵묵히 새로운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세라믹킹은 독일 GCT와 스위스 육시 기술을 바탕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마이크로 다이아몬드 코팅 제품과 마이크로 PCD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Multilayer diamond coating 기술로 세계적 명성을 갖고 있는 독일 GCT는 당사와 기술 개발을 위해 꾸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GCT 다이아몬드 코팅 공구는 반도체용 세라믹, 그래파이트, CFRP, 치과용 지르코니아, 메탈 PCB, high TG 적층 PCB와 같은 난삭제 가공에 필수적인 다이아몬드 공구입니다. 또한 GCT는 그래파이트, CFRP, 치과 공구를 위한 다이아몬드 코팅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사의 핵심적인 공구를 더욱 경쟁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스위스 육시툴즈와는 초단파, 레이저 기술에 기반한 마이크로 PCD 제품 개발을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세라믹킹은 상부 전극에 진입하기 위해 스위스 주리 연방공과대학 벤처 창업팀인 육시와 협력하여 일본 기업들이 독점 중인 SI 캐소드용 직경 0.35, 직경 0.4, 직경 0.45 드릴의 국산화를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초단파 레이저 방식은 기존 grinding이나 방전 가공에서 나타나는 mechanical damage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또 직경 0.3 초정밀 micro drill을 비롯해 어떤 복잡한 공구 형상도 완벽한 형태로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Ultra short pulsed laser ablation 기술은 그동안 가공이 어려워 쉽게 접근할 수 없었던 SiC, 지르코니아를 포함한 각종 세라믹, 텅스텐 carbide, 사파이어, MMC 등 수많은 난삭재 부분에서 이전에 경험할 수 없었던 초정밀, 고품질 가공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세라믹킹은 기술 차별화가 분명한 반도체용 micro drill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현재 일본 기업들이 독점해왔던 반도체용 micro drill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전청용 micro drill의 성공에 이어서 실리콘 캐소드 가공용 PCD micro drill 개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대한민국의 마지막 보루이자 자부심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램 리서치처럼 주요 해외 장비 회사도 한국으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반도체 공정 핵심 장비의 경우 해외 의존도가 너무 높은 편입니다. 세라믹 부품 시장의 활성화와 경쟁력을 위해서는 반도체 장비를 위한 핵심 공구들도 우수한 품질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0.5mm 이하의 직경을 가진 micro drill 같은 경우는 일본 제품이 대다수를 지난 한 35년간 과점해온 상태고요. 이게 대일 무효 역조에 해당되는 것을 국산화한 큰 기여가 있다고 생각되는 제품입니다.
지금 저희는 스위스의 기술을 응용을 해서 결국은 PCD의 PCD층을 레이저 가공을 통해서 기존의 다른 방법으로 구현이 불가능했던 다양한 형상 그리고 제품의 우수성을 확보할 수 있는 단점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0.3부터 다양한 PCD 드릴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라믹킹은 고품질의 세라믹용 마이크로 공구를 합리적 가격에 공급함으로써 누구든지 쉽게 세라믹 가공을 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또한 첨단 마이크로 공구를 공급하기 위해 국내 세라믹 소재 회사 및 세라믹 가공회사와 새로운 사업 모델을 만들어 함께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혁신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정직한 브랜드 세라믹킹.